안녕하세요, 갤럭시TV 강부장입니다. 오늘은 원천동에 위치한 복층 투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세로 나온 매물이며 탑층으로 구조도 아주 잘 빠졌고요. 풀옵션으로 되어 있으며 전세자금 대출도 가능하고 첫 입주하는 깔끔한 투룸 복층입니다. 일 층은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 이름은 디케이씨로 이 근처에는 총 네 동이 있어요. 자, 현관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무인 택배함도 따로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이 있고 왼쪽 편에는 이렇게 분리수거하는 곳도 따로 있어요. 자, 여기 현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센서등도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내부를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중문으로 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쪽 편에는 양문형 신발장이 되어 있으며 한쪽 문은 전신 거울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센서등이 따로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거는 이제 화장실 공간이고요. 화장실에서 작은 방, 복층 올라가는 계단, 왼쪽 편에는 거실과 주방, 안방이 있습니다. 일단은 거실부터 한번 볼까요? 거실 보시면은 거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빠졌고요. 어, 창문 쪽에는 블라인드가 있고 창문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벽걸이 티비가 이렇게 옵션에 들어갔는데 인치는 한 오십 인치 정도 되는 좀 큰 티비로 들어갔어요. 천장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따로 있고요. 소파 두고 앞에 협탁 두고 쓰기에 굉장히 넓은 주방이고요. 아, 거실이고요. 이쪽에는 주방 공간으로 양문형 냉장고가 옵션에 포함되고요. 전자레인지 있고 드럼 세탁기, 전, 이 구짜리 전기쿡탑, 렌지후드가 들어갑니다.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자, 안방을 보시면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충분히 공간이 나옵니다. 그거 외에 뭐 신발, 뭐 화장대나 컴퓨터 등을 둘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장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과 블라인드도 따로 있습니다.
이제 입구 쪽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창문 보시면은 창문에, 창문이 따로 있기 때문에 화장실 이제 환기시키기도 좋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공간 활용도 잘 되어 있고 거울도 많이 되어 있어요. 어, 천장에는 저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고 화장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따로 있어요. 여기도 바닥 면적이 넓기 때문에 그 외에 모자르시면은 충분히 행거를 설치하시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안쪽에도 좀 넓게 있기, 있기 때문에 창고식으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계단에 올라가서 복층을 보러 갈게요. 이제 복층 공간도 넓게 잘 빠졌고요. 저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방을 하나 더 만들 예정인데 이건 아직 공사가 조금 덜 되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신축 첫 입주이기 때문에 아직은 공사 진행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복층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테라스도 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것저것 활용하기가 좋죠. 복층 공간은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다른 복층 투룸, 복층 쓰리룸 다량의 매물 갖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갤럭시TV 강부장이었습니다.